네, 안녕하십니까. 최신 경향을 저격하죠. 릭김 강사입니다. 오늘은 파트 3 토픽을 해볼 거고, 희소식은 제 토픽 파트 3 이 토픽을 가지고 공부하셨던 우리 출강 학생 중에 8점이 또 나왔다는 소식이에요. 거의 90% 이상 비슷하게 했음에도 불구하고 8점까지 나온 거 보면 진짜 신기하죠. 그래서 이제 기업 출강이나 이런 전문직 대상으로 하는 분들은 아무래도 threshold, 그 범위나 기준이 높기 때문에 훨씬 좋은 어휘, 문법 많이 써드리려고 노력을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60%, 한 70% 혹은 50%까지만 해도 6점까지 나온다고. 그러니까 열심히 따라하면서 우리 공부하기. 자, discussion 토픽이에요. 그 part 2에서 equipment at home하고 어울리게 되는 거야. 그래서 나랑 같이 equipment와 관련된 표현을 좀만 더 배워보자. 당연히 뭐 equipment at home이니까 가전제품 얘기를 하겠지. 자, 진짜 쉬워. 그냥 읽어줘. 자, what kinds of machines are there in people's home? Machine하고 equipment는 결국 같은 뜻. 근데 조금 어휘를 더 얘기를 해주자면 tool 혹은 내 생각엔 device도 괜찮아. 왜? 이런 어휘들이 IELTS reading 문제에 나오게 돼 있어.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그냥 외워주시면 돼요. 자, there are many kinds of home appliances. 따라해 볼까요? Home appliances. 체크해 주시고 가전 제품을 의미를 해요. 여러분들이 이제 나중에 해외를 가시면 마트나 아니면 여러 가지 그 상품 코너에 가면 home appliance라고 써 있어요. 그걸 바로 가전 제품이라고 한대요. Used in homes in my country. 자, 저랑 좀만 더 얘기해 볼게요. Robot vacuum, vacuum 스펠링 U 두 개죠. Washing machine, dishwashers 바로 나열해줘. 아까 part 2에서는 이렇게 나열을 하지는 않았잖아. 근데 이렇게 나열해서 아까 part 2에서 썼던 표현 말고 계속 나열을 해주자. 새로운 토픽 항상 new여야 돼. Recently, the robot vacuum that is automatically operated. 따라해 주죠. Automatically operated. 쉽게 얘기해서 자동적으로 어떻게 된다? 운영이 돼요. To clean a house is commonly used in Korea. 한국에서 저는 없어요. 없는데 근데 많은 가정에서 네, robot vacuum is automatically operated. 그죠? 자, clean a house. People are either. 자, 발음 어떻게 하는 줄 알아요? Either도 좋고 either도 좋아. Either는 좀 더 American 스타일이죠. 그리고 either는 British. 그래서 어떤 발음으로 들려도 잘 알아들어야 돼. 그래서 따라해보자. Either outside or at home. They could control their home appliance by remote control, remote control. 여러분들이 이제 RC카라고 하잖아요. 그런 조종기를 가지고 하는. 그래서 by remote control. 동의어는 뭐라고도 할 수 있을까? 그냥 사실 뭐 스마트폰으로 다 할 수 있잖아요, 여러분.
그렇죠. 미러링도 할 수 있고. 너무 쉬웠어, 솔직히. What are the differences between the young? 여기서 발음 주의. The young. 여기는 the old. 그래서 the로 읽고 여기는 the로 읽고. 그쵸? A, E, O, U, I로 시작하는 발음은 the로 읽는다. Their attitude towards machines랍니다. 여러분, young과 old의 attitude에 대해서 들어보셨어요? 상당히 그 태도가 좀 다른 건데요. 저희 어머니 같은 경우도 어때? 아, 좀 새로운 기술을 배우는 거에 되게 어려워하세요. 스마트워치도 최근에 선물을 해드렸지만, 자, in the rapidly changing society. 이거는 에세이에서도 그냥 써줘. 급격하게 변화하는 세상이에요. In the rapidly changing society. 진짜 쓰기 편하겠지? Most young generations are willing to. 봐봐. Young generation. 제가 바꿔놨잖아. Willing to 별표. 내 punchline이야. Willing to 기꺼이 뭐뭐 하다. 하려고 해요. 답습하려고 해. Accept 받아들이고 adapt 적응하려고 해. New technology because they are digital native. 내 punchline이야. 여러분, 이 native speaker가 영어를 잘하잖아. 그 영국이나 미국에서 호주에서 태어나면. 근데 우리도 잘하는 게 있어. 바로 digital native야. 바로 스마트폰, 태블릿 잘 다룬다고. 보통 20, 30대? 뭐 40대도 가능성이 있겠네요. 그래서 digital native라고 하면 채점가 갑자기 점수 많이 줄 거야. On the other hand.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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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표. Speaking에서는 어떤 사람들은 말만 빠르다고 그 말의 논리성이 있다고 생각하는데 전혀 그렇지 않아요. 한국말도 말을 잘하는, 조리 있게 하는 사람들이 있고요. 말만 촉새처럼 빨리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럴 때 이런 연결어구들을 잘 써줘야 돼. Difference를 물어보면 귀 쫑긋하고 on the other hand나 by contrast를 쓸 생각을 하고 있어야지. But? But은 원래 아는 거니까. 또 however 좋아. 내가 맨날 강조하는 거야. 내 template을 외우지 않더라도 이런 표현들 연결어구를 넣어줘서 의미를 어떻게 해줘? 반전시켜 주라고 제발. 자, the majority of senior. Senior는 바로 노인분들 의미하죠. 크게 따라야죠. Reluctant. 자, reluctant는 무슨 뜻이에요? 바로 꺼려하는 이란 뜻이에요. 꺼려하다 유의어 내가 하나만 더 알려줄까? 보통 hesitate라는 표현을 써주면 좋아요. 이건 동사로 써주시면 좋고요. They hesitate to learn something. 왜 그럴까? 아, 배우면 너무 어렵거든. Due to 네, unfamiliarity. 따라해봐. Unfamiliarity. 조금 어렵다. 바로 뭐다? 이렇게 친숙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 For example, they prefer to write down on real paper. 사실 그들은 real paper news 이런 거 좋아하잖아요. 그리고 rather than using laptops or tablets 이런 거 사용보다는 뭘 더 좋아해? Newspaper 읽는 걸 더 좋아하세요. 왜 그럴까? Feel the real texture 그리고 unfamiliarity. 친숙하지 않고 미숙하시기 때문에 그렇죠. 이거는 나중에 newspaper의 paper 토픽과도 연관이 있겠네요.
Discussion. 세 번째 질문입니다. What kinds of professions require people to use machines? 라고 얘기를 해요. 어떤 사람들이 보통 machine을 많이 사용을 하냐고 물어봤습니다. 직업을 의미하는 거지. 직업 유의어 뭐 있어? 빨리 뱉어봐. 못 뱉으면 3개 정도는 빨리 뱉어줘야 7점을 맞아요, 여러분. Occupation. 이민 갈 때 막 쓰잖아요. Jobs, career. 자, 가봅시다. The role of the engineer should be versatile. 따라해보죠. 엔지니어가 포인트가 돼야 되고요. 컴퓨터 엔지니어든지 뭐든지 엔지니어 뭐예요? Should be versatile in using a variety of machines. 자, versatile은 사실 구대시야. 근데 이걸 한국말로 치면 다재다능한이라는 아주 좋은 8점 표현이에요. 근데 이거를 사람한테도 쓸 수 있고 어떤 옷이라든지 물건에도 쓸 수 있어요. 예를 들면 smartphone is very versatile 이렇게도 가능하고요. 손흥민 is very versatile because he uses right foot, left foot both. 자, 넘어가서 IT와 관련된 사람들이 특히 machine을 잘 다룬대요. They deal with various tasks, 다양한 task고 developing smartphone application related to, 여기도 열거야. 요즘 코딩이다 뭐다 해가지고 인기가 많죠. 뭐에 관련해서 finance, media, beauty, sports and so on 이런 것들이 다 애플리케이션으로 만들어지게 돼 있어요. Also, medical doctors use cutting edge medical machines. 자, 체크. 직업 하나만 나오면 섭해. 왜? S잖아. 그러니까 내가 직업 하나는 더 해줬어. 이 doctors도요, 계속 공부를 해 주셔야 돼요. 그래야지 새로운 cutting edge medical machines를 어떻게 할 수 있다? 운영시킬 수 있다고 보시면 돼요. At surgery and rehabilitate. Rehabilitate는 바로 재활. 꼭 제 걸 안 쓰셔도 돼요. 그 대신에 이 재활을 관련해 가지고 계속 환자들을 도우려면 새로운 machine, 새로운 기계, 새로운 도구 계속 답습을 해줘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예, 많이 병원에서 있다 보니까 출강을 의사 선생님하고 간호사 선생님들이 이런 표현들을 많이 써서 몇 점을 맞는다? 7, 8을 맞으십니다. 자, 두 번째는 두 가지의 view를 내가 넣어서 좀 길지? 그래도 이렇게 친절하게 해주니까 얼마나 좋아. Will many people's work be done by robots in the future? Will 들어갔지? Future 들어갔지? 이제 시제 어떻게 들어가야 돼? 미래 시제로 들어가 줘야 돼. 귀 쫑긋하고 미래로 들어간다. Of course, it will be. 그쵸? Already simple tasks have been. 와, 시제가 variety 하다. 이미 어떻게 됐대요? Already replaced by 랍니다. Done by를 뭐로 바꿨어? Replaced by로 바꿨습니다. Replaced by 무슨 뜻이야? A가 B에 의해서 교체되어지다 라는 표현이죠. Artificial Intelligence. 여러분 AI라고 들어보셨죠? 약자입니다. 이런 거는 모르시면 안 되겠죠.
Assembly tasks, 조립 같은 것들. The food court order. Lodging business. Lodging은 숙박이야. 여러분, 요즘에 무인 모텔 많잖아. 호텔도 심지어 제주도 막 4성급인데 뭐가 있어? 무인이야, 무인. 예. Is typical. 따라해봐. Typical. 전형적이라고 합니다. I think more and more jobs will be substituted. 따라해 주세요. Substituted. 이 표현은 7점 표현. 동의어는 뭐다? Replaced와 같아. 아까도 말했다시피 운동선수가 교체가 돼. He will be substituted. 혹은 it is substituted 라고 얘기를 해주면 돼. 이렇게 들어가면 무조건 7점을 줄 수밖에 없어요. In the near future, very soon, most taxi drivers will lose their jobs if driverless cars are developed. 어떻게 된다면? 무인 자동차 개발되면 이제 택시 운전하시는 분들이 많이 사라질지도 모른다는 제가 기사를 또 읽었습니다. 체크. 혹은 택시 기사 말고 뭐 지금 말한 대로 manufacturing job 같은 거, cleaning job 같은 거 없어질 수도 있어요. 네, 단순 노동 같은 거. 자, 반면에 여러분, 이제 채점관이 보통 번외 질문이라고 해서 질문을 되게 많이 합니다. 여러분들이 질문을 잘한다거나 시간이 많이 남으면 이거 외에 하나 더 질문할 거야. 반대 의견을 물어볼 거라고. 아닌 job도 있지 않냐? 그러면 이렇게 대답해줘. 이건 에세이에서도 많이 쓰이니까. In art field. Art field는 사실 아직까지 기계가 미래에 넘볼 그런 단계는 아직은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There are many types of jobs. Painters, novelist, 뭐예요? 바로 소설가, and movie directors that cannot be replaced by robots. 와, 좋다, 이 표현은 참. 그죠? 자, painting, writing, filming skills and counselors cannot easily be imitated. 쉽게 모방되어질 수 없다고 합니다. 카운셀러 쓰셔도 좋고 카운슬링으로 쓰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일치시키시고 싶어하면. 근데 이거는 큰 문제는 아니다. By machines that have lack of creativity, novelty, originality, and empathy. 자, creativity 창의성, novelty 참신성, originality 독창성, 그리고 empathy는 뭐다? 동감성, 동감성? 동감성보다는 공감성이라고 하는 게 한국어에 조금 더 어울릴 것 같아. 여기서 두세 개만 써줘, 제발. 두세 개만. 다 쓸 필요까지는 없어. 다 쓰면 당연히 8점 가는 거고요, 여러분. 아시겠죠? 자, 여기까지 8점 모델 답안 같이 해보았는데요. 어떠셨습니까? 파트 3라 조금 어려운데 이 파트 3를 잘하잖아요? Writing을 잘하게 돼 있어요, 여러분들이. 파트 3는 writing의 body 구문하고 아주 똑같기 때문에 아이디어 빌딩이나 내가 진짜 신문을 많이 안 읽거나 너무 어리신 분들은 이런 것부터 먼저 확인을 해줘야 돼. 이런 부분들은 영어를 못한다기보다도 시사 상식이 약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맞죠? 제 말이? 오케이. 그럼 여기까지 진행을 해보도록 하고 다음 시간에 또 좋은 토픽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이었습니다.